네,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롯데관광개발을 제가 만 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를 샀는데요.
네.
여기에서 더 추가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또 그걸 좀 대표님한테 여쭤보고 싶고요.
음, 네.
어, 어느 선에서 또 팔아야 되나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음, 방금 상담을 녹화 방송 보시면 바로 딱 감이 올 텐데 방금 설명 다 했거든요.
네, 저 들었어요.
추가 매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금 설명 다 했어요. 얘도 똑같잖아요.
네, 네.
지금 이 자리에서 뭐 조금 찔끔 빠졌다고 무슨 또 추가 매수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 지금 우리가 왜 이런 식으로 추가 매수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아, 하지 마요.
추가 매수라는 것은 어쨌든 내가 종목을 샀는데 일 차 매수에서 바로 수익이 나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그죠? 우리가 뭐 모든 게 그래요.
네.
인생도 그렇잖아요. 뭐든지 시험도 한 방에 딱 붙어버리면 좋고 뭐 연애도 그렇고 한 번에 딱 고백해가지고 바로 그냥 딱 결혼까지 딱 가버리면 좋은데 뭐든지 시행착오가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사람 건강도 그렇잖아요.
네.
병 없이 그냥 살다가 무병장수하다가 딱 그냥 어, 수명이 다 했을 때 그냥 내가 그냥 딱 눈을 감고 싶다 싶은데 그게 이제 우리의 모두의 바람이지만 병이 생길 수도 있고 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대응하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나는 마치 무병장수할 것처럼 살아가진 않잖아요.
예, 예. 네네.
보험도 없이 난 병원 같은 거 안 다녀.
네.
뭐 술 매일 먹어도 무병장수할 거야 하면서 막, 막 살아가는 분들은 잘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투자도 왜 자꾸 여기서 더 이상 안 빠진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나 무조건 수익 날 사람인 것처럼 투자를 하시냐라는 거죠.
예.
아니 밑으로 많이 빠졌을 때 대한 대비책으로 현금을 좀 놔둬놓고 가만히 모셔놓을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든 집어넣고 싶어가지고 전부 다 어떻게든 현금 들고 있는 걸 빨리 집어넣고 싶어가지고 더 이상 여기서 안 빠지는 것처럼 왜 그렇게 추가 매수를 하고 싶어서 안 다니냐라는 거죠.
예. 네. <laughs> 예.
음, 추가 매수는 안 하는 게 미덕이에요.
예. 네.
이왕이면 안 하고 나오는 게 제일 좋고 한다면은 많이 빠져가지고 와 이건 추가 매수 안 하면 탈출이 힘들겠다 싶을 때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롯데관광개발이 지금 단골 메뉴거든요.
예.
저희 상담 보면 롯데관광개발이 진짜 한 달에 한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전화가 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롯데관광개발이 주가가 올라가기 힘들겠구나 싶어요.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많이 사서 이렇게 들고 있다는 것과 이렇게 관심이 많다는 것을 개인들이 이렇게 관심 많은 종목 중에서는 쉽게 올라가는 종목 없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거 밑으로 안 빠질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이렇게 개인 투자자 많이 들고 있고 어, 우리 개인들이 여기 지금 자꾸 이렇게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제 생각에는 팔천 원대나 밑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추가 매수 하실 거면은 어, 내려갔을 때 그때 추가 매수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네. 예.
한다면 육, 칠천 원대 한다 생각하고 그냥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종목을 교체하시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예. 아,
그래서 단기 반등 나오면은 그냥 종목 교체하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합니다.
아, 네.